사회적 거리두기. 여러분들은 사회적 거리를 어떻게 두고 계시나요? 세상에는 두 가지 두려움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밖으로 나가는 거고, 두 번째는 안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밖으로 나가는 게 두려우세요? 안으로 들어가는 게 두려우세요? 자, 밖으로 나가는 거는 돈을 벌러 갈 때 혹은 우리가 일을 하기 위해서 아침에 출근을 하고 일어나기도 싫고 좀 쉬고 싶고 그럴 때 밖으로 가는 게 두려워집니다. 근데 안으로 들어가는 두려움은 차원이 다릅니다. 안으로 들어오는 거는 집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안으로 들어가자면 옷장도 있고, 거기서 또 우리는 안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그것이 이제 마음이라는 곳이 있어요. 그 마음 안으로 들어가면 또 다른 차원이 열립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 마음 안쪽에서 멈추고 자꾸 밖으로 나가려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를 만나는 게 두렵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주변 사람들은 너무나 잘 보고 있습니다. 저 사람이 무슨 옷을 입고 있고 무슨 생각을 하는지 혹은 평소에 무슨 일을 하는지 그런 거는 관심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지만 자기 안으로 들어갈 때 자기 모습은 외면하고 싶습니다. 평소에 자기가 분노가 많거나 짜증을 내거나 이런 모습은 마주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안으로 들어가는 걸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은 안으로 들어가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내 안에는 무엇이 있는지, 나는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그걸 알기 위해서 명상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질문 중에 명상이 무엇인가 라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주 쉽게 그리고 간단하게 명상에 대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명상은 나를 바라본다 이런 뜻이에요. 더 쉽게 다가가면 명상의 첫 번째는 눈을 감습니다. 왜 눈을 감아야 할까요? 우리는 평소에 눈을 뜨고 다른 사람들을 비교하고 분별하고 그래서 안으로 들어가는 게 어려웠어요. 근데 눈을 감는 순간 온전히 자기 자신과의 만남이 일어납니다. 그 첫 번째, 여러분 눈을 감으면 뭐가 보일까요? 잠시 눈을 감아 보겠습니다. 자, 이제 무엇이 보입니까? 명상을 경험하지 않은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할 거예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 혹은 어둡고 깜깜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어둡다라는 것, 깜깜하다라는 것, 까맣다라는 것, 그걸 본 것이에요. 그래서 쉽게 말하면 어둠을 지켜본 거예요. 그렇다면 그 어둠을 보는 자가 바로 여러분이에요. 그게 자기 자신입니다. 그 어둠을 보기 시작하면 이제 조금 더 깊어지면, 여러분 눈을 감았을 때 조금 더 깊어지면 생각이 이제 보이실 거예요. 생각이 떠오릅니다. 오늘 있었던 일 혹은 어제 있었던 일. 그래서 중요한 거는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생각 그 자체가 내가 아니고 어둠을 지켜보았듯이 생각을 바라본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 생각이 내가 아니고 내가 본다라는 뜻이에요. 그 생각에서 조금 더 깊어지면, 어둠이 깊어지면은 여러분 뭐가 오죠? 아침이 옵니다. 그래서 아침이 되면 태양이 떠올라요. 그런 것처럼 명상이 깊어지면 조금씩 밝아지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그 밝아짐이 더 깊어지면 여러분들은 굉장히 평화롭고 자유롭고 마치 하늘을 나르는 듯한 그런 비어있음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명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경험을 하고 싶다면 여러분들이 밥을 먹듯이 혹은 사람마다 방향이 다른 거예요. 어떤 사람은 밖으로 향해 있습니다. 돈을 벌고 혹은 또 일을 해서 재산을 늘리려고 하는 사람도 있고, 그렇게 해서 행복을 찾고 그걸 통해서 그걸 유지하고 싶어하는 집착이 생깁니다. 그렇지만 그 행복은 오래가지 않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많은 것을 가져보고 또 가져봐도 행복하지 않을 때 그때 방향이 내면으로 흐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역할을 해주는 게 바로 명상입니다.